안녕하세요. 우정준호 채널의 김우정.
김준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콘텐츠를 조사하다 보니까 셀피 성형외과처럼 성형외과로 끝나는 곳도 있었지만 무슨 무슨 의원 아니면 무슨 무슨 클리닉으로 끝나는 곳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쉽게 설명해서 셀피 성형외과처럼 성형외과로 끝나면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무슨 무슨 의원, 무슨 무슨 클리닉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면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렇게 진료 과목을 이렇게 작게 적고 성형외과로 붙이는 경우가 있어서 성형외과인지 아니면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성형코리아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이분이 성형외과 전문의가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제일 정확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무슨 의원, 그 다음에 진료 과목에 성형외과, 피부과 이런 식으로 붙는 경우가 많고, 이제 그거를 좀 교묘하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리기 위해서 이제 진료 과목이라는 글자를 엄청 작게 적고 성형외과, 피부과를 강조해서 성형외과 전문의인 것처럼 이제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부분은 좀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병원에 직접 가셔가지고 약력이나 이런 부분에 표시되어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라는 표시가 있는지, 아니면은 홈페이지 같은 곳에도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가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라고 해서 미용 수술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성형외과 전문의를 딴다는 의미는 4년 동안 혹독한 수련 과정을 거치고 재건이라든지 인체 전반에 대한 이제 지식을 쌓기 때문에 그 깊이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성형외과 당연히 잘하는 데를 가고 싶죠. 그럼 어떻게 선택을 해야지 잘하는 곳을 어떻게 알아보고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인의 추천입니다. 잘 알고 있는 지인이 직접 수술을 받고 수술 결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천하는 게 제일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밖에는 성형 어플이라든지 카페, 인터넷을 통해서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알아보는 방법도 있지만 제일 좋은 거는 지인을 통한 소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인이 소개를 받았더라도 실제적으로 큰 병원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았지만 어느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았는지 모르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 지인분들이 수술을 하셨다면 꼭 뭐 어느 병원에 어느 원장님에게 수술을 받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제 그 원장님께 당연히 수술을 잘 됐다면은 그 원장님을 추천받아서 직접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한 두세 군데 정도의 성형외과가 정해지면 성형외과 원장님이랑 꼭 상담을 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병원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소 몇 개의 병원에서 상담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방문한다는 기준 하에서는 세 곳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고요. 한 곳만 알아보는 것도 네 곳 이상을 알아보는 것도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고 오히려 선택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 3곳 정도 알아보시는 것이 제일 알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한 세 군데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한 군데 알아보는 거는 조금 아쉽고, 그리고 한 네 군데, 다섯 군데 이상 알아보는 거는 너무 피로도도 많아져가지고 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한 두세 군데 정도 알아보시고 이제 자기에게 맞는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신 것 같습니다.
만약 원장님들이라면 이런 성형외과는 안 갈 것 같다, 아니면 이런 성형외과를 가고 싶다 하는 그런 기준이 있으실까요?
일단 저라면 수술을 직접 받은 지인한테 소개를 받는 거를 제일 중요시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분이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도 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병원을 방문하고 그 원장님과의 상담이 신뢰도가 쌓이는지 안 쌓이는지 그 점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좀 궁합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제 병원을 처음 갔을 때 첫인상, 그 다음에 원장님과의 뭐 궁합, 아니면은 상담실장님과의 궁합. 단 실력은 비슷하다는 전제하에서 조건이 될 것 같고, 제가 좀 마음이 편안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병원, 이런 부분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지인을 소개를 받고 한 군데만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막 두 군데, 세 군데 추천을 받았다면 그 병원들을 찾았을 때 일단 자기와 좀 가장 맞아 보이는, 자기와 궁합이 좀 맞아 보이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선택을 하시는 게 이제 수술 받는 입장에서도 좀 마음을 편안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결과론적으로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걸러야 되는 그런 병원은 원장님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상담 실장만 보고 수술을 선택해야 되는 뭐 그런 병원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비전문의가 운영하는 병원, 아니면은 수술비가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터무니없이 싼 병원, 이런 병원들도 좀 걸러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의사가 너무 자주 바뀌는 병원도 나중에 경과 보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인터넷이나 뭐 어플에 이제 요새는 많이 접근하기가 쉽잖아요. 이제 그렇게 조금 많이 남아있는 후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진실한 그 후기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광고적인 조금 요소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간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병원을 처음 방문하게 되면 원장님과 상담하기 전에 실장님들을 먼저 뵙게 되는데요. 수술을 집도하는 분은 의사, 전체적인 수술 견적을 내는 사람이 실장님이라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일단 셀피 성형외과에서는 실장님과 먼저 상담을 해서 환자가 대략적으로 원하는 니즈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파악을 하고, 전문적인 수술에 대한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원장님과 직접 이제 상담을 해서 수술명이라든지 이런 게 결정이 되고요. 수술명이 결정이 되면은 그런 수술명에 따른 수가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수술비가 책정되게 됩니다. 셀피 성형외과에서는 수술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진단에 따른 수술비 결정이 투명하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산 셀피 성형외과 실장님 자랑 부탁드릴게요.
일단 페이닥터를 좀 오래 했는데, 페이닥터를 했을 때부터 수년 동안 손발을 맞춰왔던 실장님이시기 때문에 제 성향이라든지 제 수술 스타일, 제 원칙과 철학을 잘 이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환자들에게도 잘 적응해 주시는 분이고요. 그 다음에 뭔가 서로 이렇게 눈빛만 봐도 잘 통하는 그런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책임감도 매우 높아서 그 수술 후에 관리라든지 이런 것도 잘 해주시고요. 물론 미모도 매우 출중하십니다.
책임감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도 같이 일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이 오셨을 때 이제 제가 생각해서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부분도 이제 실장님께서 환자분의 입장에서 원장님 꼭 이거 꼭 다시 해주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 면으로 봐서도 일단 이제 저희 입장보다는 환자분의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해 주시고 이제 계시는 실장님들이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충분히 의심치 말고 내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셀피 성형외과에서는 김준오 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불필요한 수술은 하지 않는다가 원칙이기 때문에 실장님도 저희의 그런 철학을 잘 알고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익을 위한 뭐 불필요한 수술을 시행하는 것보다는 길게 보고 멀리 보고 그런 이제 서로 가치관이 비슷하기 때문에 끝까지 잘 같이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 큰맘 먹고 하시는 성형이실 텐데 이제 꼼꼼히 찾아보시고 저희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얼굴에 칼을 대는 수술은 아무리 간단한 수술이라도 매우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너무 많은 곳을 몇 달에 걸쳐서 알아볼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꼼꼼히 알아보시고 후기도 보시고 지인의 추천도 받으시고 해서 현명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고요. 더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정준호 채널의 김우정, 감사합니다.
김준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